이렇게 병아리. 아, 이거는 그냥 작년, 작년인가 재작년에인가 떴던 것 같아요. 얘는. 음, 얘네는 재작년에 처음에 수세미 처음에 뜨기 시작할 때, 어, 떠봤던 것 같고요. 음, 요번에 이제, 예, 많이 보면서 배워가지고 뜨고 있는데, 오리! <laughs> 오리 같아요? <laughs> 음, 오리 수세미. 음, 그 다음에 하트 수세미. 요새 열심히 배워서 떴어요. 하트 수세미. 토끼 수세미. 근데 토끼를 떴는데 저는 토끼가 아니고 꼭, 음, 쥐 같기도 하고 <laughs> 돼지 같기도 하고 그렇죠? <laughs> 음, 그래도 뜨기는 토끼라고 배워서 토끼라고 떴어요. <laughs> 음, 다음에는 이게 이제 처음에 떠본 아보카도인데요. 예, 이게 처음에 이제 이렇게 뜬 게 이렇게 떠봤고요. 반쪽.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그 뜨신님 채널에서 보고 열심히 진짜 몇 번 끌었다 떴다 하면서 떴는데요. 이렇게 이렇게. 아, <laughs> 그래도 이쁘게 잘 나왔어요. 그래서 아보카도 세 개. 실 색깔이 별로 아직 많지 않아서 그냥 이렇게 떠봤고요. 음, 이것도 이제 하트 수세미, 이것도 배워서 뜬 거고, 이것도 이제 몽중화? 이게 어느 분, 아, 어느 채널이지? 음, 호통, 호통네 건가? 어, 아무튼지 간에 거기서 많이 배워서 떴어요. 많이 이제 <laughs> 배워서 지금 뜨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쁘게는요, 어, 이거 사과가 이뻐요. 사과. 이렇게 사과, 이제 이렇게 꽃 수세미, 이제 작은 사이즈 이렇게 떠봤고요. 아, 어저께 이제, 어, 뜨기 시작해가지고 어저께 마무리가 이제 되긴 됐는데 여기가 아니네. 어디 들어있나? 여기에다 놨나? 음, 이거 병아리, 병아리를 떴는데 병아리가 어떻게 오리 같아 보이지 않나요? 음, 병아리 어제 또 뭐 열심히 보고 배워서 떴, 떴습니다. 이게 이렇게 엄마, 엄마 닭, 엄마 닭, 그 다음에 병아리, 병아리, 병아리 이렇게 엄마 쫓아가는 거잖아요. 이렇게 한다고 떴는데, 음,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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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그래서 이번에 이제 뜬 게, 총 뜬 게 이만큼 떴네요. 이렇게 병아리, 병아리. 이번에 제가 뜨고 제일 좋았던 게 병아리하고 이거 아보카도, 아보카도. 괜찮죠? 음. 그다음에 토끼. 어, 뜨개는 많이 떴어요. 많이 떴네요. 음. 이제 좀 더 많이 떠야죠. 열심히 또 떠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